아주 오래된 영화인데요. 1959년에 킹 비더 감독이 만든 영화 솔로몬과 시바의 여왕 기억나십니까? 네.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걸 보니까 <laughs> 많이 보신 것 같아요. 네. 저도 봤어요. 율 브린너 네? 배우가 솔로몬 왕 역할을 하고 지나 롤로브리지다라는 여자 배우가 스바의 여왕, 시바라고 했는데 사실은 스바가 아마 바른 발음인가 봐요. 스바의 여왕 역을 했죠. 그런데 킹 비더 감독이 만든 이 영화는 성서가 말하는 솔로몬 그리고 역사학자가 말하는 솔로몬과는 전혀 다르게 묘사했습니다. 물론 영화는 영화니까요. 성서에는 두 가지 역사책이 있는데 열왕기서와 역대기서가 그것입니다. 이른바 신명기사 학파에 의해서 집필, 편집 혹은 전승된 것으로 알려진 이 두 역사서에 나오는 솔로몬과 시바의 관계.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그를 시험하여 보려고 예루살렘을 찾아왔고 마음속에 있는 온갖 것을 다 물어보았는데 솔로몬이 모든 물음의 인용입니다. 척척 대답하자 넋을 잃었다. 이 성서가 그래요. 감동한 스바의 여왕은 금 120달란트와 아주 많은 향료와 보석을 왕에게 선사하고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간단한 보도입니다. 그러나 역사학자들은 스바 여왕의 방문이 가졌던 경제적인 목적에 주목합니다. 아라비아의 남부, 오늘의 동부 예멘에 위치했던 스바 사람들은 원래 유목민이었습니다. 낙타를 이용한 통상 확대로 특산물인 조미료와 향신료를 수출했는데 솔로몬이 장악하고 있었던 해상 무역이 스바 사람들의 대상 무역과 경쟁 관계에 있게 되자 스바 여왕이 자신의 이권을 확대하고 당시 솔로몬 왕이 통제하고 있었던 무역로를 확보하기 위하여 솔로몬을 방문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교류는 단지 지혜의 교환과 확인에만 그친 것이 아니라 두 나라의 실질적인 경제적인 이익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킹 비더 감독이 만든 영화 솔로몬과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이라는 그 이름이 의미하는 것처럼 솔로몬을 지혜의 군주 그리고 평화의 왕으로 각색했습니다.
그런데 영화는 솔로몬의 지혜가 돋보이는 배경을 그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이나 스바 여왕과의 로맨스 또는 권력 유지와 국가 운영을 위한 매우 치밀하고 단호한 솔로몬의 정치적 판단력에 두지 않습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가장 돋보이는 곳, 가장 뚜렷하게 나오는 곳은 전쟁터이죠. 이집트의 파라오와 아도니야 연합군에게 밀려 솔로몬이 패배하기 직전 최후의 전투에서 솔로몬은 악조건 속에 전쟁에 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태양이 떠오르는 방향으로 진군을 해야 하는 아주 불리한 상황에 있었죠. 기억나십니까? 이 영화의 장면? 저는 다른 장면들은 별로 기억이 안 남는데 이 장면은 기억에 남아요. 솔로몬은 밤새 그 부하들에게 방패를 그냥 막 거울처럼 빛나게 닦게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해가 뜰 때 방패를 옆에 세워뒀다가 적이 막 쳐들어올 때 방패를 탁 해가지고 햇빛이 방패를 비춰 반사하니까 말 타고 오던 그 이집트 군대들이 눈이 부셔가지고 막 서로 엉키고 뭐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전투에서 솔로몬이 승리했다, 이것입니다. 두 번의 잔혹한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후 냉전체제가 고착되어 가던 1950년대 말의 현실을 반영한 것일까요? 헐리우드의 킹 비더 감독은 솔로몬의 지혜를 이용하여 뛰어난 전략과 전술로 전쟁에서 승리하고 평화를 이루었다는데 솔로몬의 지혜 찾고 있습니다. 물론 지혜는 전쟁에서만이 아니라 인생이라는 전장에서도 승리하기 위한 전략과 전술을 포함하는 것이죠. 원래 지혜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호크마라는 단어도 통전적인 이해, 전문적 지식때로는 기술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전쟁 수행의 능력과 법적인 판단력, 통치 능력, 외교 능력뿐만 아니라 옷을 만들거나 집을 짓는 기술을 비롯한 포괄적인 생존 기술도 지혜, 호크마였던 것입니다. 솔로몬도 그 주변에 막강한 정적들을 제거해야 하는 결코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 권력을 장악한 것으로 보아 능히 이런 지혜를 갖춘 통치자였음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부왕 다윗의 총애를 받던 밧세바의 아들이었지만 그가 왕위를 이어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차례로 경쟁적 적대자들을 아주 빠르고 잔혹하게 제거하고 권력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정치적 판단과 단호하고 신속한 행동으로 통치 기반을 확고하게 한 것만이 그를 위대한 군주로 만든 것은 아닙니다. 그 후 솔로몬은 그의 이름이 뜻하는 바처럼 평화의 왕으로서 40년 동안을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 통일 이스라엘을 40년 동안 통치하고 이스라엘을 역사상 가장 크게 번영시킨 군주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국의 그 화려했던 왕국의 균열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대규모 건설 공사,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데 7년, 자기와 후궁들이 살 수 있는 궁전을 짓는 데 10년을 걸쳐 궁전과 성전을 지었던 대규모 건설 공사와 국가 행정은 큰 규모의 관료 제도를 필요로 했고, 지출은 늘어난 반면 조공으로 생기는 수익은 늘지 않고 무역도 역조되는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선택, 과중한 세금과 국가 노역의 강제로 백성을 동원하는 것이었죠. 그런 효과적인 세금 징수를 위하여 행정구역을 12개로 재편했고, 각 구역은 1년에 한 달씩 궁정에 식량을 공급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지파동맹의 결속과 하나님의 백성의 자유라는 오래된 전통을 기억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견고한 왕정체제와 조세와 강제 노역은 지파의 독립과 자유를 훼손하는 견디기 어려운 시련이었습니다. 결과는 정치적 소요였습니다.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에돔 출신의 왕손 하닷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 여로보암의 반란이 그것입니다. 선지자 아히야의 선동으로 시작된 이 반란은 물론 짧은 시간에 진압되었지만, 그리고 반란의 주동자였던 여로보암은 이집트로 망명하여 비록 소동은 가라앉았지만 이스라엘 사회의 근본적인 원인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특별히 왕국의 균열은 솔로몬의 혼인을 통한 외교 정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솔로몬은 혼인을 통한 외교, 특별히 이집트의 파라오의 딸을 아내로 맞아 이집트와의 관계를 정상화하고 이집트와의 국경을 안정시켜 무역로를 확보하긴 했지만 그 대가로 그는 이방신 제의를 수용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파라오의 딸 외에도 솔로몬은 모압, 암몬 사람, 에돔 사람, 시돈 사람, 헷 사람에게서 수많은 여인들을 후궁으로 맞아들였고, 열왕기상 11장에 따르면 700명의 후궁과 300명의 첩을 두었다고 합니다.
이방신의 제의도 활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떠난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두 번씩이나 나타나셔서 절대로 다른 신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당부하시지만 솔로몬은 듣지 않았습니다. 진노하신 하나님, 솔로몬에게 한 약속은 충실하게 지키되 네 아들 때에 이르러서는 분명히 나라가 분열될 것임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솔로몬 사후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재위 기간에 왕국은 분열되었습니다. 왕정체제의 강화와 자유로운 지파동맹의 전통을 무너뜨리고 이방신 제의를 도입하고 과중한 세금과 강제 노역으로 백성의 원성을 샀고 마침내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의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비난과 역사적 평가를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라는 인간이 왕이 위대한 지혜로운 지도자였다는 평가에는 다툼이 없습니다. 솔로몬은 즉위하자마자 그 당시 가장 컸던 기브온 신당에 올라가 이렇게 기도했죠. 주님의 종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큰 백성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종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왕이 말이죠, 자신을 그냥 많은 백성 가운데 하나로 고백하는 이 겸손함에 더해 통치자로서 백성을 바르게 재판하기 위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구하는 솔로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혜를 구한 솔로몬은 덤으로 부귀와 영화와 명예까지 얻습니다. 솔로몬을 위대한 지혜의 지도자로 알리게 된 유명한 사건이 있죠. 솔로몬의 재판입니다. 세기의 재판, 드레푸스 사건부터 인류의 역사상 주목받는 모든 재판 가운데 단연 돋보이는 이른바 솔로몬의 재판은 어느 날 한 아기를 안고 찾아온 두 창녀의 이야기입니다.
거의 같은 시기에 아기를 낳은 두 창녀가 뒤척거리고 오다가 한 아기를 깔아 뭉겨 죽었다고 합니다. 이 여자가 몰래 죽은 아기를 갖다 놓고 산 아기를 데려다 와서 다음 날 아침 이 아기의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 다툼이 벌어진 것이죠. 우리가 아는 대로 솔로몬에게 왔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솔로몬은 야, 그거 좀 칼 하나를 갖고 와라. 큰 칼. 그래가지고 그 아기를 탁 절반으로 정확하게 나눠가지고 나눠주라고 그랬어요. 그러자 한 엄마가 모성이 불타 왕에게 제발 임금님, 살아있는 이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셔도 좋으니 아기를 죽이지는 말아주십시오 하고 애원합니다. 그리고 다른 한 여자는 어차피 내 아이도 안 될 테고 네 아이도 안 될 테니 차라리 나누어 가지자 이렇게 말하지요. 자, 이제 사태는 끝날 때가 됐죠. 이만하면 솔로몬이 아니어도 누가 친엄마인지 다 압니다. 솔로몬은 살아있는 아이를 죽이지 말고 아이를 양보한 저 여자에게 주어라. 그 아이 여자가 그 아이의 어머니다. 이렇게 명했고, 이 판결 소식을 들은 백성들은 왕이 재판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공정하게 판단한다는 것을 알고 왕을 두려워하였다. 이렇게 증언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솔로몬의 재판은 위대한 지혜로운 재판이죠. 그렇잖아요? 왜 대답을 안 하지? <laughs> 제가 질문할 때는 제가 여러분을 시험에 빠뜨리거나 여러분이 모르고 있는데 나만 아는 것을 자랑하려고 하는 질문이 아니고 뭐 학점을 주는 건 더더군도 아니니까 대답하세요. 네. 그런데 제가 찾아보다가 깜짝 놀라요. 솔로몬의 재판은 역사상 가장 지혜롭지 못한 재판이라고 주장하는 한 변호사가 나온 거예요. 제가 뒤져보니까 우리나라 제 변호사인데 최재천 변호사, 알기 쉬운 민법 뭐 이런 걸 써가지고 유명해진 변호사인데 이 변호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를 두 어머니에게 안기거나 젖을 물려 반응을 살필 수도 있고, 주변 탐문을 통해서 목격자를 찾거나 친척들의 진술을 듣는 방법도 있고, 두 어머니가 일주일씩 번갈아 육아를 하는 조정안을 낼 수도 있을 텐데 어떻게 아기를 칼로 그냥 탁 절반 잘라갖고 주라고 하냐. 이거야말로 가장 지혜롭지 못한 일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어떤 입장에서 판단하죠. 그러나 제가 보기에 이 재판의 비밀은 전혀 다른 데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왜 위대한 재판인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있겠죠? 제가 보기에 이 재판이 진실로 위대한 재판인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이 재판의 배후에는 이른바 정의와 사랑의 긴장입니다. 여러분, 만일 정의가 공평한 분배에서 실현된다고 생각한다면 아기를 칼로 나누는 것이 정의로운 일이죠. 그러면 정의는 실현될지 몰라도 아기는 죽습니다. 한 여인은 어차피 내 아기가 아니니 죽든 말든 상관없다고 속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라고 정당화했겠지요. 왜냐하면 정의는 평등한 기회, 공정한 분배에 의해서 실현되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다른 여인은 아기에 대한 사랑 때문에 정의를 포기합니다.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 거죠. 사랑 없는 정의는 잔인하고 정의 없는 사랑은 무력하다지만 그녀는 기꺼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생명을 선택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빛나는 재판이지요. 그런데 우리를 더욱 놀라게 하는 것은 솔로몬이 구한 이 지혜가 무엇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새 번역은 하나님께 솔로몬이 지혜로운 마음을 기도했다고 합니다. 해설판 공동 번역은 명석한 머리, 영어 성경 NIV는 discerning heart, 통찰력 있는 분별하는 마음을 달라. 슈투트가트 해설 성경을 보니까 순종하는 마음을 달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제가 보니까 개역 개정판이 가장 히브리어 원어에 가깝게 번역했습니다. 지혜로운 마음, 개역 개정판은 듣는 마음, ein hörendes Herz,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랬습니다. 지혜는 듣는 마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의 지혜의 문학의 정점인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귀는 두 개 주고 입은 하나 준 이유? 다 아시잖아요? 네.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나 더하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네. 말이 입속에 있는 동안에는 자신이 그 말의 주인이지만 한번 입 밖으로 나온 후에는 자신이 그 말의 노예가 된다는 지혜도 탈무드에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인데요. SBS FM 파워 라디오 아침 방송 진행하는 여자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한번 나와가지고 자기 집 가훈이 있대요. 가훈. 근데 이분이 그 남편이 채수일이에요. 채수일. 그래가지고 어느 모임에 갔더니 정말 반갑습니다. 사모님의 그 파워 FM 진행을 잘 듣고 있다고 해서, 아니 우리 집사람은 파워 FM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데 <laughs> 동명이인인데 남편이 뭐 전라북도 행정부지사인가 하셨대요. 예, 그분이에요. 굉장히 유명한 여자예요. 근데 그 집의 가훈이 뭔지 아십니까? 들어주고 만져주고. 그래서 우리도 그걸 벤치마킹해서 우리 집 가훈도 들어주고 만져주고 하나 더 붙여서 안아주고 뭐 이렇게 하나 하자. 이렇게 저희 가훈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듣는 거 쉬운 일 아니죠. 사람이 대화할 때 듣는 것 같아도 진짜 듣는 사람 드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말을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서 잠시 말을 안 하고 있는 순간을 자기가 듣고 있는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듣는 것 아닙니다. 예. 그리고 대부분의 남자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요. 그 생물학자들에게 제가 좀 물어보려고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남자는요 생물학적 조건이 한쪽 귀로 듣고 한쪽으로 내보낸대요. 그리고 인식의 기능이 눈에 있대요. 눈. 그리고 여성은 양귀에 있기 때문에 여성은 동시에 다발적으로 수많은 일을 같이 해요. 그렇죠? 설거지하면서 애기 등에 업고 설거지하고 남편하고 얘기하고 드라마 보고 이걸 다 하는데, 사냥꾼이었던 남성들은 그냥 하나 토끼 쫓아가면 다른 토끼는 관심이 없어. 그것만 막 쫓아가듯이 이게 시각지향적이었기 때문에 듣는 것을 잘 못한다고 그래요. 근데 좀 바꿀 필요도 있어요. 뭐 들어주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갈등은 안 듣는 데서 생기고 모든 갈등의 해소는 듣는 데서 시작되니까 안아주고 만져주고는 요즘은 긁어주고로 바뀐다고 그래요. <laughs> 긁어줘야 하니까. 네. 자, 여러분, 솔로몬의 재판이 위대한 것은 말이죠. 그가 약한 여인의 목소리를 듣고 정의보다 사랑, 죽음보다 생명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혜, 듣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지혜는 학습이나 경험을 통해 축적되고 불러낼 수 있는 인간적이고 자연적인 지식이나 총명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이것이 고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의 그 수많은 지혜 문학과 이스라엘의 지혜 문학이 결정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성서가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슬기의 근본이라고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우리 성서는 근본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원래 히브리어 뜻은 근본이 아니라 비기닝입니다. Anfang, 시작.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슬기의 시작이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잘못 생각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다른 모든 지식에 통달하는 길이니 세속적인 거 배울 필요가 없다, 그냥 교회 생활만 열심히 해라 라든가, 믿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자동적으로 해결된다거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 외에 세상 지식은 다 쓸모없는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슬기의 시작이라는 것은 출발점이라는 뜻이죠. 종착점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교회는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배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경외는 지혜, 곧 듣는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풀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의 뛰어난 지혜, 그 놀라운 업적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왕국이 결국은 분열되고 멸망의 길을 가게 된 것은 그가 더 이상 듣는 마음으로서의 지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 자기 백성의 외침도 들을 수 없었던 것이죠. 아니, 자기 백성의 울부짖음을 듣지 않으니 어찌 하나님의 말씀인들 귀에 들어왔겠습니까? 그런데 시대는 달라졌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이른바 인공지능 시대 혹은 제4차 산업혁명의 시대 아닙니까? 공자가 이렇게 말했죠. 민심이 천심이라고. 백성의 마음이 하늘의 마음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그러나 여러분, 천심 아닌 민심도 있습니다.
천심을 담은 민심도 있겠지요. 그러나 욕심, 악심, 수심, 탐심, 무지심, 군종심, 사행심 등 오히려 천심을 역행하는 민심도 있습니다. 게다가 민심은 하나도 아닙니다. 스스로 천심이라고 주장하는 민심이 대한민국의 언론 매체의 수만큼이나 많은 SNS 시대, 거짓 뉴스의 시대, 또 내로남불의 시대 아십니까? 저는 어느 신문 사설에 내로남불, 그래서 아니 뭔 사자성어가 이런 게 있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요. 내가 하면 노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걸 줄여서 내로남불이라고 한답니다. 오만함과 뻔뻔함이 하늘을 찌르는 시대, 종교마저 타락한 시대의 지혜, 그것은 천심인 민심과 천심이 아닌 민심, 민심인 천심과 민심이 아닌 천심을 분별하는 지혜일 터인데, 이런 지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백성의 소리를 함께 들을 때 비로소 들을 수 있는 지혜입니다. 기도합시다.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깊은 한숨소리도 들으시는 주님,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 곧 듣는 마음 우리에게도 허락하셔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말씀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우리 때문에 아파하는 피조물의 신음소리도 듣게 하시며 고통받는 이웃의 울음소리도 듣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